오늘 그 수료하고 졸업하시는 분들, 예, 끝이 있어요? <laughs> 무시무정이라는 말이 있죠. 어, 인연이 흐름에 따라 살 뿐이지 끝이 없습니다. 졸업은 없습니다. 예, 죽어도 졸업 아닙니다. 또 다른 곳으로 여행을 떠나야 되니까 예, 이제 졸업이라는 건 있을 수 없죠. 부처님 말씀하셨습니다. 백 년을 허투루 사는 것보다 내가 하루를 살더라도 깨달으면은 예, 그게 행복이다. 그렇게 했거든요. 깨치는 순간 나는 죽어도 좋다. 예, 여러분, 그 깨침에 대한 예, 지혜 반야, 아, 반야바라밀 완성, 이 반야바라밀 완성을 위해서 왔거든요. 이 깨치는 이 순간, 예, 나는 스님 여기 있지만 내가 정말, 어, 돈으로 못하더라도 내가, 어, 어, 사물을 법으로 볼 수 있고 어떤 존재를 존재로 보지 않고 법으로 보고요. 예, 법신으로 볼 수 있고 내 자신의 본성이 악한 본성이 선한 본성이 본래 없는 것이고 공한 공성을 내가 들여다본다면 나는 지금 그렇게 깨쳤다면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예, 여러분, 예, 깨침이라는 거는 이제 물론 사다함과가 성인, 성인에, 어, 예, 들어간, 성인에 이제 합류한 건데요. 사다함과만 들어가도, 어, 다음 생에는 전혀, 전혀 이제 해탈나거든요. 열반 해탈. 예? 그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리고 사다함과만 들어가고 사나함과만 올라가면요, 사과 중에서 올라가면요, 천당 지옥을 자기 마음대로 가요. 그러니까 천당 지옥을 자기 마음대로 예, 갈 수 있는 것이 어디 있느냐? 반야바라밀 성취함이 있어요. 반야바라밀. 예. 반야바라밀 성취 있습니다. 부처님이요. 부처님이 출가한 원인이요. 딱 두 가지입니다. 나는 왜? 부왕께서 출가를 막으려 했잖아요. 그 수도나 정번왕이 고토 싯다르타가 출가하려 그러니까 막았어요. 너 부족한 게 뭐냐? 야, 너 발만 너 나가려 그러면 시녀가 또는 하인들이 다 이렇게 배웅하고 왕궁 나가려 그래도 어? 또 이 무사들이 옆에 배웅하고 가는데 너 모자란 게 뭐지? 왜 출가하려 그래? 하지 마. 너 왕, 왕을 이어야지. 내 부왕 자리를 네가 이어야지. 태자가 어, 감히 누가 이 나라를 지키겠느냐, 이어가겠느냐. 이럴 때 부처 고타마가 뭐라고 말했냐면 영원히 죽지 않는 길이 있다면 가르쳐 주세요. 이랬습니다.
이 대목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죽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 생각이 아마 그럴 거예요. 태어나 죽는 거, 눈에 보이는 걸 말하는데요. 이거는 인연 따라 들고 나는 무상한 거고요. 그 죽지 않는 거를 말씀해 주시면 저는 출가하지 않겠습니다. 했을 때에 부왕이 답을 못했습니다. 그 출가의 원인이고, 고타마가 또 명상의 첫째 명상에 들었을 때가 언제냐면 열두 살 때요. 농경지에서 새 벌레가 새, 새가 먹고 새를 또 잡아먹는 독수리에게 먹히는 걸 보면서 열두 살 그 어린 나이에 연부수나무 아래서 명상에 들었어요. 아, 왜 우리는 함께 평등한 삶을 누리지 못하지? 왜 우리는 먹고 먹히는 이런 삶을 사는 거지? 이게 뭐지? 예. 이것을 본인이 예, 왜 그럴까? 왜 저 벌레를 쪼아먹고 벌레를 쪼아먹는 새는 독수리를 쪼아먹는 그 환경을 보면서 연부수나무 밑에서 명상과 선에 들었다는 게 최초의 선입니다. 그때 부왕이 고타마를 보고 놀래요. 뒤에 광채가 나고 앞에 범상치 않은 태자가 앉아있길래 부왕이 경배를 해요. 자기 아들에게. 고타마가 그래서 몇 살 때 출가하시죠? 스물아홉 세. 뭐 남전에서는 열아홉 살이라 말겠지만 스물아홉 출가해서 육 년 구행을 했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불교 대학생 공부를 했으니까 그럼 출가를 왜 했느냐? 딱 한 가지입니다. 영원한 행복, 영원 죽지 않기 위해서 영원히 살기 위해 출가한 거예요. 영원히 삶. 그런데 저렇게 돌아가셔고 누워 계시잖아요. 쿠시나가라에서 누워 계시잖아요. 저렇게. 지금 돌아가셨다고 여러분 말씀하시죠? 돌아가셨다, 왔던 곳으로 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러한 태어남과 죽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거는 누구나 겪, 저건 누구나 막을 수 없는 죽음이에요. 저 죽음을 막을 수 있는 건 누구였어요? 어, 기독교도 부활을 믿지 않습니까? 삼 일 후에 부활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죽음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출가했다. 죽음. 그 다음에 모든 고통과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고통과 괴로움을 어? 그 근원을 찾기 위해서 그 집착, 집착이 어디서 있는지, 고통과 괴로움은 대체 어디서 있는지를 그 찾기 위해서 그 찾는 것을 우리는 견성이라 합니다. 견성. 그 벗어난 것을 우리는, 죽음으로 벗어난 것을 우리는 견성이라고 그러고 성불이라고 합니다. 그럼 자기 불성을 보면 견성과 성불하는 거죠. 그거를 배우러 온 거예요. 여기에 부처님에게 뭐 복을 빌고 뭐 가지러 온 게 아니라 최상 행복을 내가 성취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죽음으로 벗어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고통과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나요? 그건 딱 두 가지입니다. 실천적 중도관을 공부하라. 실천적. 이건 여러분 잘 아시죠? 네, 고락중도랍니다. 고락중도. 고행주의로, 고행, 고행으로서, 예? 고행으로서의 수행하지 말라. 고행의 한 극단에 빠지지 말라. 그리고 쾌락적, 쾌락적인 수행을 하지 말라. 쾌락과 고행의 양 극단을 벗어난 실천행을 해라. 이게 실천적 중도관입니다. 중도관. 그러면 이거를 바로 그 다음에 사, 사상적 중도는 뭐냐? 잘못된 생각을 해체하는 겁니다. 삶과 죽음, 고통과 괴로움은 어디 있느냐? 생각 속에 있는 겁니다. 생각 속에 죽음과 태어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모르실 거예요. 그 생각은 개념입니다. 개념. 여러분, 지, 여러분 방이 큽니까? 여러분 집이 커요? 어떤 분은 어, 우리 방이 커. 근데 사상적 중도관은 크다는 방이 없다는 거예요. 크다는 것은 내 머릿속에 작다는 개념을 세웠기 때문에 크다는 말이 나온 겁니다. 그 방보다 적은 방이 있으면 그 방이 큰 거지만 그 방보다 큰 거는 그 방이 작은 방이에요. 이런 여기에 막대가 있는데 이 막대가 있잖아요. 이 막대가 하나만 있을 때는 크다 작다 말 못해요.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을 다 지워버리고 염두에 두지 마시고 이 막대가 큰 겁니까 작은 겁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 여러분 답변을 못해요. 적다는 사람들은 이것보다 큰 거를 염두에 뒀고 이걸 크다는 것은 적다는 것을 염두에 둔 거예요. 본래 크고 작은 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 하냐? 불생불멸이라는 거예요.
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이 큰 것이 적은 것도 아니고 본래 그것뿐이다 이거예요. 자, 막대가 큰 겁니까? 우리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죽었, 난 살고 있다라는 말도 죽었다는 걸 전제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냥 사라질 뿐이죠. 삶의 죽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게 상징적 중도관법을 공부해라. 그래서 첫 번째 중도관이 뭐냐? 올바른 견해 딱 나왔습니다. 여러분, 올바른 견해가 뭐예요? 팔정도의 정견입니다. 올바른 견해가 정견이에요. 팔정도에서. 이 저, 바로 봄을 뭘로 바라볼까? 아까 눈으로 보는 존재들이 법으로 보니까 큰 방도 작은 방도 없고 머릿속을 해체해 보니까 작은 방 큰 방이 없고 본래 그것뿐이니라. 그래서 누군가 가서 우리 집은 큰 방이야. 그것은 정말 아집과 집착이 강한 사람이다. 정말 견성하신 분은 작은 방 큰 방 따지지 않고 편한 방을 따집니다. 한 평짜리라도 마음이 편하면 그게 좋은 방이요. 될 것짜리 큰 방 해봤자 뭐 여자 어떤, 어떤 보살이 오십, 육십 평 아파트를 이제 줄여서 간다길래 잘 간다. 그렇지만은 두 명이 부부가 육십 평 아파트 살아보세요. 그거 살 거요? 예, 애들 있을 때는 뭐 살다가 애들 떠나 집을 떠나니까 그게 말이죠. 경비가 들어가고 어 이게 뭐 전기세 많이 나오고 가스비 많이 나오고 좋을 일이 하나도 없는 거라. 그렇잖아요? 그럼 줄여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줄여서 가니까 나는 큰 집에 있다가 적은 집에 왔을 때 견성한 사람은 큰 거 적은 거 없으니까 편안하면 그게 내 만족을 되는 건데 어떤 분은 스스로 자책해요. 내가 우리 남편이 망해가지고 스물네 평짜리에 왔어. 정말 밥도 안 먹어가고 속상해. 내가 좋은 차 타다가 지금 말이지 내가 어? 지금 뭐 모닝 타. 남편만 뒤통수만 보면은 그냥 죽이고 싶어. 아니 웃을 게 아니고요. 그러한 것들이 남이 탓 돌리는 건데요. 정말 그런 분이 많습니다. 저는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반야바라밀로 보는 사람들은 처음에 올바른 견해를 가져라. 밖에 있는 존재하는 것들은 동일한 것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영원한 것도 아니고 유한한 것도 아닙니다. 저게 밖에는 그 실체에 있는 그 무엇은 있는 그대로 그냥 봐라. 있는 그대로 그냥 참다운 실상을 봐라 이거예요. 내가 지금 속상하다 해서 한강물이 거꾸로 돌지 않고, 내가 지금 기분 나빠서 목숨을 끊는다 해도 울던 새가 멈추지 않습니다. 물은 흐르고 꽃은 피고 그렇게 될 뿐이지, 그 존재와 사물을 법으로 보는 법안을 가져라라고 한 게 첫 번째 올바른 견해를 가지라는 거예요. 그 올바른 견해는 어디서 나오느냐? 올바른 사유에서 나온다. 올바른 사유가, 올바른 견해와 올바른 사유가 곧 뭐냐? 지혜가 있는 자는 분별을 떠나서 반야로 보나니, 분별은 뭐냐? 나누고 가리는 거예요. 저 사람은 나보다 이뻐? 저 사람 나 미워? 이게 잘못 사는 거다 이거죠. 이쁘다는 것은 누구를 시험할까요? 자기보다 못난 사람을 시험해 보는 거예요. 더 이쁜 사람이 오면 그건 미운 사람이 됩니다. 유명한 사리불 존자인가요? 출가했는데 사리불인가 누군가, 잘 사리불인가, 자기 부인이요 엄청나게 이뻤대요. 그래서 수행이 안 되는 거라. 앉아만 있으면 부인 생각나가지고 참 수행이 안 되는 거예요. 졸릴 거 졸리고, 아, 환속하려고 마음 먹고 부처님한테 가서 저는 도저히 집에 있는 내 이쁜 그 이쁜 부인이 있는데 도저히 생각나서 수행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이요 신통력으로 누굴 데려왔냐면 천상의 선녀, 선녀를 데려왔어. 클레오파트라가 문제가 아니에요. 양유비가 문제가 아니고 기가 막힌 사람을 딱 데려다 보니까 자기 부인은 초인종이 그렇게 원숭이만도 못생겼거든. 그래 도를 딱 통해서 말이죠. 수행을 해서 도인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러냐? 지혜의 안목으로는, 반야바라밀의 안목으로는, 중도관법으로 바라볼 때는 미움과 이쁨과 잘나고 못난, 크고 작은 것, 이 세상이 영원하다, 다음 세상에 무슨 천국과 극락이 있다 없다, 요런 거에 따지지 않고 지금 내가 중도관법으로 반야 바람성취해서 견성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전견과 정사유를 첫 번째 둔 거예요. 여러분, 개정의 사막 알죠? 왜 개가 아니고 왜 해, 해가 앞에 갔을까요? 큰, 큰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보세요. 전견, 올바른 견해와 올바른 사유를 통해서 다음에 뭐가 있느냐? 여러분, 정업, 정정진, 정정, 요것이 선정이에요. 선정. 정진은 내가 서울 가는 길을 확실히 알고 정진을 할 때 서울 가는 거야. 여러분, 부산 가는 길로 서울이 부산인 줄 알고 아무 정진 해봤자 여러분 속만 아프고 되는 일이 없어. 예, 그랬을 때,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지혜와 선정을 토대로 했을 때에 그 다음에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삶을 사는 게 뭐라 하느냐? 그 삶을 사는 게. 그러면요, 해, 올바른 행위, 그건 올바른 업이라 그래요. 올바른 업을 지면 바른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걸 정명이라 그래요. 그러면 올바른, 왜 부처님은 지혜를 깨쳐서 선정이 든 다음에 올바른 삶을 살아라 하고 말을 했을까요? 지혜가 없는 사람들은 올바로 살지 못합니다. 올바른 선정이 되지 못한 사람들은 행위가 사적으로 나요. 사견. 공견이 아니고 사견으로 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모래로 밥을 짓는 거라. 모래로 탑을 쌓는 거와 똑같아. 그래서 올바른 행위는 뭐가 있느냐? 다 세 가지입니다. 말, 행위, 생활, 이거예요. 말은 여러분 뭐냐? 지혜와 선정을 닦은 사람은 진실만을 말입니다. 진실만을 말해요. 양선하지 않습니다. 한 입으로 혀가 두 개 가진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지혜와 선정을 닦은 사람은. 받으세요? 그리고 지혜 선정을 닦은 사람들은 기어라 아첨하는 말을 하지 않는다.
좋은 말 해가지고 뭐 자기 입 끌어오지 않는다. 선정과 반야바람이 된 사람들은 다음에 어떤 말을 하느냐. 악한 말을 안 해. 나는요, 요즘에 너무나 인터넷에 가보면요, 무슨 팔 무슨 팔은 보통이에요. 악성 댓글 다, 다 뭐요? 다 악구요. 악성 댓글, 가짜뉴스, 여러분 지금 한번 들어가 봐. 그거 전부 다 내세에는 다 다음 생에는 무간지옥감들입니다. 무간지옥감. 내가요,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악한 말, 여러분 차라리 총 쏘아 죽일 망정 말로 죽이지 마세요. 총은 맞으면 그대로 죽으면 다행이지만 말은 악한 말 하면 시름시름 병들다가 뭐가 들어와 죽어. 다음에 뭐냐? 현대인들이 제일 지금 반성하고 뉘우칠 게 뭐냐? 거짓말이에요. 정말 거짓말한, 여기도 거짓말하는 사람 많죠? 한번 자기 한번 본성을 바라봐. 자기 부인한테, 부인은 남편한테 뭔 거짓말했어? 안 합니까? 말도 안 하네. 거짓말 해, 안 해? 자연스럽게 말하네. 거짓말하면 안 돼. 그래서 지혜와 선정이 든 사람은 거짓말하지 않는데, 지혜와 선정이 없는 사람은 뭐하냐? 양설기요 악거망어를 마음대로 해서 그거를 취해서 이익을 얻느니라. 그래도 걱정하지 말라. 부처님이 법신불이 보고 있고 그 사람은 반드시 과보를 받는다. 그 사람 못 받으면 자식으로 간다. 그 전이, 전입니다. 대물림이 다 돼요. 안 그럴까죠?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자, 중도의 실천적 중도는 쾌락과 고행을 벗어나서 수행하고 아신 사람이다. 성적 중도는 생각 해체다. 생각 해체. 삶과 죽음, 잘나고 못남, 크고 작음, 이쁘고 이런 것들은 다 어디에 있는 것이냐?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생각 속에 있는 건데, 이 생각 그대로 갖고 가면 다음 생이 생이지라 해서 그걸 갖고 나와요. 그리고 지금 거짓말하는 사람들, 사기치는 사람들, 망한 사람들은 과거에 갖고 나온 걸 써먹는 거예요.
그런 사람 많아요. 근데 그 집 다 딱 보면 다 써먹어, 그거를. 지도 써먹고 남편도 써먹고, 그러니까 아들도 써먹고 딸도 써먹고. 스님이 그거 봤습니다. 그런 사람들 불교대학 공부해가지고 올바른 가치관 살라 이거예요. 예? 올바른 사고방식에 올바른 가치로 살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불교 공부예요. 그것이 경영불교대학 설립된 동기입니다. 제가 이게 십칠 년 전에 세웠습니다. 수, 수만 명이 오셔서 공부를 하고 갔습니다. 심지어는 미국까지 가가지고 연락 온 분도 계십니다. 우리 공부원들 중에서. 경인불교대학 공부한 것은 바로 아까 부처님이 깨친 죽음으로부터 벗어나고 온갖 괴로움과 고통으로부터 홀연히 벗어나는 홀라하게 살게 만드는 그러한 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이곳이지, 여기에서 이 등산불에게 빌어가지고 뭘 얻겠다 그런 그 자체는 우상숭배예요. 이 부처님이 도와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가고, 가거나 오거나 앉거나 살거나 늘 함께하는 부처님이 계신데 그 부처님이 여러분 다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다 보고 계시고 하나하나 전부 기록하고 있다가 여러분 딱 죽으면 염라대왕한테 쪽지를 딱 보내는 거야. 쪽지. 쪽지 예상 알아요? 국회 가면 쪽지 예상이 많이 나오죠. 우리 부처님도 쪽지를 보내 염라대왕한테 딱 써서 야, 이 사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쪽지 딱 보내면 여섯, 다섯 번째 염라대왕한테서 딱 서가지고 딱 말할 때 아무리 거짓말하려고 해도 진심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업경대를 들고 있으므로. 지가 나한테는 여기선 거짓말하지 살아있는 사람들은 거짓말해요. 그러나 죽은 다음에 거짓말할 것 같죠? 지는 거짓말하는데 말은 바른 말 나오는 게 염라대왕 앞이야. 다 걸려. 인간답게 삽시다. 아시겠죠? 네. 불교는 인간답게 살라. 그게 인간답게 살면은 붓다라 합니다. 알았어요? 신통력을 보이는 분도 계시지만 그건 특별한 분들이시고 과거와 미래를 다 보는 분도 계시지만 그건 특별한 분들이시고 여러분들은 아무리 공부 도를 닦아도 신통력 보기 힘들어. 봐봐 한번. 이상, 이상한 거나 보이지.
응? 공부를 열심히 하셔가지고요. 이번에 불교대학 졸업하기까지의 신도회 도와주시고 주지신 의정 스님이 이렇게 축원 많이 해주시고 또 이렇게 한 분이라도 견성 오셔가지고 밝은 사회, 맑은 사회, 또 이 나라에 얽혀진 그런 것들을 다 풀어주시고 또한 나눔 사업으로 공부해서 아, 내가 봉사하고 나눔 사업, 나눔하고 나눔 사업 뭔가 도시 발전을 하겠다라고 생각나는 순간에 그분은 견성했거든요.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정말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시간이 좀 길어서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이만 마치고 모두 다 견성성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 법문해 주신 스님께 감사하고 박수 부탁드립니다.